지금 몇 명째 확진자예요, 지금?
모르겠어요.
근데 왜 아는 척해요? 존나 많죠 드립이에요.
즐거운 게임생활 삼촌티비입니다. 코로나 바이러스로 욕먹고 팀킬 당한 에피소드입니다. 과연 정의는 구현되었을지 짧은 영상이니 즐감해주세요.
어, 왜 웃으시죠? 이야, 이분도 똑같네.
근데 일베 극혐해요.
아, 그렇게 하나요?
깔라면 문제 낼 가세요. 알파가요.
문재인이랑 노무현 같은 라인 아닌가요? 노무현?
모양.
<laughs> 노무현 드립 사과하세요.
지금 코로나 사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, 다들? 일 번님은 요? 어디 사세요?
서울 삽니다.
북한 쓰시는 거 아니세요? 서울이요?
서울에 확진자 있으시나요?
어, 존나 많죠?
아, 많아요? 몇 명이요?
그러면 전화 맞아야지, 계시.
지금 몇 명째 확진자예요, 지금?
모르겠어요.
근데 왜 아는 척해요?
<laughs>
잘 몰라요, 이러면 되죠. 뭐 아는 척해.
오케이.
몇 명인지도 모르면서.
우리 욕할, 욕,
지샀는데.
아, 알았어.
목소리 들어보니까 한참 어, 애기신 것 같은데 어른한테 욕하는 거 이게 아니라고 생각하는데.
제가 아, 사과드릴게요. 아는 척 하잖아요.
아니, 그렇게,
저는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사람 누군지 알아요? 아는 척하는 새끼예요.
그러면 스윙스 싫어하세요?
존나 싫어해요.
나요?
오케이.
우리 욕하지 말고 참된 인-
저희 아는 척은, 아는 척은, 아, 좀, 이거, 아는 다 드세요. 착한 척.
일단은 님들 진짜 우리 게임 재밌게 해요. 깝치지 말고 다 죽여버릴게요 그냥.
저희 뭐냐, 코로나 사태를 진정하기 위해서 열심히 해봐요.
나이스.
이번님, 이번님은 코로나 사태 어떻게 생각하세요? 이번님,
야, 욕 찰지다.
비꼬는 거예요? 아니요, 서울 사는 사람이 자기 지역 코로나 확진자를 몰라요? 안 될 새끼네.
어, 그럼 님은 어디 살길래?
비밀이에요.
아, 알았어요.
잘해봐요.
그럽시다.
이번님, 이번님 상처 많이 받으셨죠? 이번님? 이번님 상처 많이 받으셨죠? 제가 죽여드릴게요. 제가 죽여드릴까요? 그 삼 번, 사 번님? 팀킬 할까요? 사 번님? 네?
음.
님, 사 번님 팀킬 할까요? 하라면 할게요, 제가 사 번. 티키슬님, 사 번님 제가 팀킬 하라고 하면 할게요. 네? 팀킬 할까요? 사 번님? 해봐라, 해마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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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마라.
<laughs> 아, 왜 팀킬을 하세요?
해마라, 해마라.
그렇다고.
어,
아, 이 진짜.
말했잖아, 병신아.
아, 졸라 짜증나네.
어쩌라고.
에, 신고합시다.
어쩌,
예, 존나 짜증나네.
<laughs> 야, 이 새끼들아, 신고할게.
예, 이 새끼들은
아, 예.
어, 재밌었다.
신고할게. 네, 재미있었네.
어,
전 안 죽였어요. <laughs> 죄송해요. 아, 근데 이번님 마이크가 안 되잖아요, 근데.
그거 팀킬하면 어떡해.
이번님은, 아, 근데 계속 말 안 했잖아요. 그렇죠. 그래서 삼번님이 죽이니까.
그거 말하면 죽이는 거야?
아, 그래도 말을 해야죠. 같이 게임하는 게임인데.
어, 말하면 다 죽이는 거냐고.
아, 이제 안 죽일게요. 죄송해요. 저 안 죽였어요. 그리고 제가. 왜 저한테 그래요.
아, 삼 번이 했어? 아, 삼 번 신고.
한 번이었어요.
네? 저 안 했는데? 왜 그러세요, 저한테?
한 번이면 사람을 죽여요, 그리고. 이제 게임에 제대로, 진짜.
저 진짜 안 죽였는데, 왜 저한테 왜 그러세요? 아, 일 번님, 누명 씌운데요? 사 번님이?
아, 진짜? 둘이 친구잖아.
네, 친구 아닌데요?
게임해요. 왜 그래요? 왜 그래요?
녹화했다니까? 녹, <laughs> 아이디 새로
아, 어쩌라고. 안 물어봤어.
게임해요.
열심히 팔아.
진짜 왜 그래요?
음,
아니, 왜 혼자 죽어요, 왜? 죽지 마세요.
아이디 새로 열심히 파.
나이스, 그거지? 잘 먹을게, 아이템. 고마워. 나이스.